오늘 말씀의 제목은 존재의 이유입니다. 왜 사냐입니다. 같은 말이죠. 존재의 이유. 인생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 좀 들어보셨죠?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는 데는 두 가지 과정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과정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 과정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어느 날 내 의도와 상관없이 우연히 태어나서 내 마음대로 살다 사라지는 인생이 혹시 아닐까 하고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연히 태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때에 죽고, 그러니 뭐 뜻도 목적도 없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 가는 게 인생 아니겠냐. 그래서 만들어 놓은 게 철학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와 달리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 순간까지 발생하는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치밀하고 완벽하게 계획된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전달하실 것입니다. 명심하고 귀 기울여 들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주의 갇힌 자 된 내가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너희는 너희를 부르실 때에 허락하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걷고. 우리는 우리를 부르실 때에 허락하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걸어야 되는데, 여러분 그 부르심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늘 제목 존재의 이유와 관련이 있겠죠? 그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그 답은 그 뒤 이 절과 삼 절에 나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사랑 안에서 서로 참아주며 화평에 매는 띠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결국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화평, 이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 하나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으라는 말입니다. 좀 어려운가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으려면 먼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느껴야 합니다. 체험해야 합니다. 안다라고 하는 의미는 굉장히 중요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에게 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전하신 그분의 마음을 우리가 읽어야 되고 그분의 뜻과 우리가 같이 해야 된다는 것이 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신의 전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하는 것. 이것이 사람에게 주어진 가장 큰 의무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에도 우리의 존재 이유에 대해서 나옵니다. 우리는 그분의 작품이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선한 행위를 하도록 창조된 자들이니라. 하나님께서 그 선한 행위를 미리 정하신 것은 우리가 그 행위 가운데서 걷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분명히 나오죠. 바로 선한 행위를 하라는 것입니다. 이 선한 행위가 무엇입니까? 곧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라는 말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의 최고봉은 예수 그리스도의 화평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고 앞서 제가 많이 강조드린 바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는 데는 두 가지 케이스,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 종류는 나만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구원받았건 구원받지 않았건 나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 따위엔 전혀 관심이 없고 별 관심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실천을 안 하는 거죠. 두 번째 종류의 사람은 하나님의 목적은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가볍게 여기고 그냥 실천하려다가 실패해버리는 경우가 생겼던 겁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그것으로 인해서 깊은 상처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왜? 사랑해준 사람한테 받은 오해라던가 배신은 우리를 더욱 주눅들게 하고 힘들게 만든다는 사실 아시죠, 여러분? 사랑의 상처는 생각보다 깊습니다. 이것이 그 사람들이 남을 사랑하는데 주춤거리고 머뭇거리게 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이 두 케이스 중에 여러분들께서 사랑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반드시 하나는 있을 겁니다. 우리의 존재의 이유가 사랑을 실천하는 것인데 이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리고 자주 우리가 되새겨 봐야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사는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이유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에 아주 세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시면서 정신을 차리도록 합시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율법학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하기 위해서 이렇게 묻습니다. 이십, 아, 삼십육 절입니다. 선생님이여, 율법에서 큰 명령은 무엇이니이까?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가는 큰 명령이요 둘째 명령은 그것과 같은 것으로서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니라. 모든 율법과 대언자들의 글이 이 두 명령에 매달려 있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를 사랑할 수 있냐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똑같이 보시는 것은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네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볼 때 네가 내 명령을 선하게 지키고 있는 것이니 내가 그것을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으로 여기겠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첫 번째 명령과 두 번째 명령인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명령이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존재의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내 마음을 다하고 내 혼을 다하고 내 생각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이 내 마음을 다하고 내 혼을 다하고 내 생각을 다하여 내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까? 아닙니까? 수많은 율법이 있어요. 그 가운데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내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명제입니다. 이 명령이 이렇게 중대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명령을 따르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있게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관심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아들한테 부모님께 효도해야 한다고 가르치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마치 아직 서지도 못하는 아기한테 뛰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아직 여러분들께서 믿음 안에서 서지 못하는데 사랑하려고 무턱대고 덤비는 거예요. 부모님의 사랑을 잘 알지도 못하는데 부모님을 막 효도해야겠다고 노력하면 금방 지칩니까? 지치지 않습니까? 지칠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인간이 다 알 수 있나요? 아마 평생을 다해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사랑하는 건 거의 불가능할걸요. 이렇게 핑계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인간이 깨닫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수준에 맞게끔 아주 쉽고 간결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아주 쉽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서로 친절히 대하며 상냥한 마음을 품고 서로 용서하기를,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인하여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본보기를 내가 보여줬으니 너희도 그렇게 해라. 너희를 미워하는 그 사람을 네가 사랑한다는 게 얼마나 어렵고 힘든 줄 나도 안다. 하지만 너희 모두가 마귀의 자녀들이었을 때 내가 너희의 모든 범법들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용서했다는 것을 기억해라. 내가 그랬던 것처럼 너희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대해라. 우리는 누굴 미워하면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인 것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곤 합니다. 맞죠? 깜빡 잊어버려요. 그래서 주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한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워낙 잘 잊어버리니까. 내가 너희에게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그들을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용서해라. 그 말씀을 기억하라고 우리한테 계속 reminding 해주시는 겁니다. 안 그러면 우리 금방 잊어버려요. 이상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도 그냥 지나칠 말씀이 아닙니다. 잘 들어주세요. 내가 새 명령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어떤 본보기가 있으니까 따라는 할 수 있잖아요. 그 크신 사랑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아, 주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니 나도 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상냥하게 대하고 사랑하도록 노력해야지. 그건 되잖아요. 맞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기 살기 위해 예수님을 외면하고 버렸던 우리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도저히 용서받지 못할 큰 죄를 지은 사람이 있다 해도 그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주님께 돌아올 때 주님께서는 십자가 보혈로 그의 죄를 다 덮어버리십니다. 여러분의 죄를 다 덮어버리신 것처럼. 맞죠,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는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저것 다 따져봅니다. 자신의 모든 경험들, 지식들, 가치관들을 내세워서 그 사람의 잘잘못을 반드시 가려내고 싶어 합니다. 이게 죄인인 인간의 본 모습입니다. 그런데 남을 판단하기 좋아하고 정죄하기를 즐겼던 어떤 사람이 자신이 얼마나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인지 깨닫는다면 한 죄인을 이제 대하는 눈이 바뀝니다. 아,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셨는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서 품어줘야지. 그 사람이 그렇게 마음을 바꿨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가진 하나님의 모든 복을 그 사람에게 가득 채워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가장 중대한 말씀이에요. 제가 아직 본문 말씀을 공개하지 않았거든요. 이 말씀이 성경 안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 말씀, 이게 본문 말씀입니다. 남을 판단하기 좋아했던, 좋아했던 내가 회심하여 남을 긍휼히 여기고 그를 사랑으로 안았을 때 주님께서 주시는 복이 얼마나 큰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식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구하노라. 우리의 경험들, 가치관, 지식들, 이런 것들을 뛰어넘는 게 그리스도의 사랑 맞습니까, 여러분? 우린 이거 다 이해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으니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흉내낼 수 있죠. 따라갈 수 있죠. 그렇게 하려고 할 때 그것이 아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이끄시고 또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명확하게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지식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에 주목하십시오. 사람의 이해와 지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려면 우리의 벌거벗은 누추한 몸뚱아리, 그리고 새까만 마음, 표리부동한 민낯을 거울을 보듯이 직접 바라봐야 합니다. 보신 적 있으세요? 아침에 화장실 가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악한 죄인이었구나, 참 더러운 내 양심을 봐라. 보신 적 있으세요? 요즘 인터넷상에는 매일같이 재판이 열리고 있습니다. 바로 인터넷 여론 재판입니다. 악한 추측들과 부정확한 증거들로 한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고 사악한 댓글들로 돌을 던져대고 있습니다. 며칠 전 사람들의 악성 댓글로 인한 자신의 신변을 비관한 한 배구 선수의 죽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성 혐오자란 낙인이 찍혀서 인터넷상의 저주의 대상이 되었던 두 모녀의 자살들이 있었습니다. 불과 지난주에 있었던 일이에요. 지난주뿐 아니라 지금도 사람들은 자신의 얼굴과 양심을 가리고 누군가를 죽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거기에 동참하셨습니까? 이렇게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과 정반대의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큰 죄인을 앞에 세워놓고 여론 재판을 한다 할지라도 훨씬 더 큰 자신의 죄를 탕감받은 사람은 결코 그 사람을 정죄할 수 없습니다. 맞죠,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사람들이 돌로 치려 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일어나 그들에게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그녀에게 돌을 던지라 말씀하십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그것을 듣고는 양심의 가책을 받아 나이가 가장 많은 자로부터 시작하여 마지막까지 하나씩 하나씩 빠져나가매 오직 예수님만 남았고 그 여자는 한가운데 서 있더라. 예수님께서 일어나사 그 여자 외에는 아무도 없음을 보시고 그녀에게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아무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그녀가 이르되 주여, 아무도 정죄하지 아무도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하시니라. 여러분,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가장 나이 많은 사람이 먼저 떠난 이유는 가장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죄 없는 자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모두 떠났고 심지어 마지막 남아있는 예수님마저도 그녀의 회개를 보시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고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일입니다. 우리도 그 죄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똑같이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이기에 그 사람을 정죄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말해야 됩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마십시오. 똑같은 죄를 짓지 마십시오. 성경에 보면 돌아온 탕자를 질투하고 정죄했던 형의 모습이 나옵니다.
동생이 돌아왔다는 소식에 아버지가 살찐 송아지를 잡고 마을에, 마을에 음악이 막 크게 울리고 또 큰 잔치가 벌어진 것을 종을 통해서 안 형은 분노합니다. 그리고 아버지한테 따집니다. 형 생각에 저런 나쁜 놈은 당장 매질을 해서 내쫓아야지 이게 뭐냐고, 이런 생각으로 가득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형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친절히 일깨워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교회 내에서 사람들을 정죄하고, 여러분 아시죠? 찔리셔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큰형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친절히 일깨워 주시는 그 장면을 우리가 듣고 봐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가 응답하여 자기 아버지께 이르되 보소서, 이 여러 해 동안 내가 아버지를 섬기며 어느 때고 아버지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었거늘 아버지께서 내가 내 친구들과 함께 즐기도록 내게 염소 새끼 한 마리도 결코 주지 아니하셨나이다. 그러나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아버지의 이 아들이 돌아오매 즉시 아버지께서 그를 위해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하니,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아들아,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고 내게 있는 모든 것은 네 것이니라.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잃어버렸다가 찾았으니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니라. 마지막 이 두 구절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져야 합니다. 혹시 우리가 형과 같이 육신의 생각으로 가득 차서 자신에게 피해를 끼친 누군가를 정죄하는 자리에 있지 않은지 반드시 돌아봐야 합니다. 아버지께서 큰아들의 마음을 바로잡으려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지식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지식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 큰아들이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 우리가 안 되지만 우리 육신과 반대로 가야 되는 이유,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하늘에서 주시는 모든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도 안 되는 원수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 혼을 괴롭게 했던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에 휘말리게 됐던 것입니다. 나는 그 사람한테 잘해줬는데 그 사람은 이유 없이 나를 미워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장애물들과 어려움들이 여러분 인생에 곳곳마다 극복하기 힘든 일들처럼 보이는 일들이 많았었던 이유는 지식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것을 실천해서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이 일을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육신에 정죄하는 눈을 아버지와 같은 사랑과 긍휼의 눈으로 바꾸시기 위한 아버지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버지가 가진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그러한 어려움을 주신 것입니다. 교회 내에서, 회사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반드시 여러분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나왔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 뒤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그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에 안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이유도 우리가 남을 판단하고 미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잊지, 잊고 살지 말라는 것이 메시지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고 영원히 멸망당할 우리를 살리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용서하지 못할 죄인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웃에는 우리의 원수들도 포함이 됩니다. 그들을 용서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에 안는 것이 주님의 가장 큰 명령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 명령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이 명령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걸어야 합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사람으로 인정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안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슬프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왔다가 그냥 가는 사람이고 거듭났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욕되게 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나옵니다. 찾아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그분과 함께 일하는 일꾼으로서 너희에게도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받으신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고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구원을 얻은 우리는 수천 수만 년을 살더라도 다 갚을 수 없는 만달란트를 하나님께 빚진 사람과 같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나한테 큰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그가 내게 진 빚은 기껏해야 일 년 혹은 십 년 안에 다 갚을 수 있는 백 데나리온에 지나지 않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해 자신의 향기로운 냄새의 헌물과 희생물로 하나님께 드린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걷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이번 한 주간, 아니 남은 인생, 우리 남은 인생 모두가 남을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사시길 기도하겠습니다.